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좋은 관계를 위한 두 가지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흥미로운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로 어떤 영상 하나를 봤는데요. 일본에서 어떤 렌탈 서비스, 요즘 유행하고 있는 렌탈 서비스에 관련된 거였어요. 근데 너무 놀랍게도 어떤 걸 렌탈하는 줄 아세요? 사람을 렌탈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이제 그 지하철역에서 이제 딱 어떤 청년이 그 렌탈 서비스하는 그 알바를 하는 친구인데요. 그 친구를 이제 어떤 이제 다른 그 신청한 그런 이제 아저씨 같은 분이 이렇게 만나서 같이 이제 이동을 하면서 그 아르바이트 내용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 청년이. 뭔가 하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먹고 마시는 거를 제외하고서 간단한 질문에도 물론 대답을 예, 아니요 정도는 하는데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그 사람 곁에서 그냥 함께 있는 거예요. 그게 아르바이트의 전부예요. 그 사람을 렌탈하는 그런 서비스의 전부래요. 그러니까 의뢰가 굉장히 많이 들어온대요. 정말 놀랍죠. 그래서 제일 많이 요청하는 게 뭔가 하면 내 얘기를 들어주세요. 그러니까 상담을 하지도 않고 자기 생각을 조언으로 내놓지도 않고 그냥 들어주는 거예요. 함께 있어주고 얘기를 들어주고. 그게 바로 이제 그 친구가 하는 이제 아르바이트의 전부입니다. 그런 아르바이트가 있다는 게 정말 너무 놀라웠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자기 약한 모습을 드러내는 걸 좋아하지 않잖아요. 특히 이제 속 이야기를 현실의 인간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제 하고 싶지 않다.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털어놓고 싶다. 그리고 이제 너무 외로우니까 누가 곁에 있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심리를 이용한 그런 바로 이제 서비스 업종이라고 합니다. 이제 몇 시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는 대가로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10만 원 정도를 받는데요. <laughs> 그러면서 누군가 거기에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렸는데 그 유튜브 영상에 누군가 아무 이유 없이 있어주는 게 얼마나 행운인지 이런 댓글이 달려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굉장히 좋아요가 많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단 댓글이고 거기에 굉장히 좋아요가 많이 붙어 있었어요. 참, 한국, 그리고 또 밑에 있는 댓글이 어떤 거였냐면 한국에서 곧 시작하겠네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영상을 보고 느낀 게 관계라는 게 이렇게까지 어렵구나. 사람들은 누구나 외로워하는구나. 누가 옆에 있어주면 좋겠고 누군가 내 얘기를 들어주면 좋겠다. 어떤 그런 심리를 이용해서 이런 서비스 업종까지 생겼구나. 좀 씁쓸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서 좋은 관계 맺기가 점점 더 어려운 어떤 상황, 그리고 그런 세상이 돼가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내가 정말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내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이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좋은 관계를 위해서 필요한 두 가지, 바로 연결과 분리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해보려고 해요.
상대방하고 이제 어떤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과 잘 연결되는 거, 그리고 그 사람과 제대로 잘 분리되어 있는 거, 이 두 가지에 능해야 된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근데 이게 균형을 굉장히 잡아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누군가하고 이제 굉장히 친하게 잘 지내는, 연결에는 능한데 혼자 자아의식을 지키는 데는 그다지 이렇게 유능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죠. 혼자 독립적으로 잘하는 거 있잖아요. 뭐 자존감을 자기가 지키고 자기 소신대로 기준대로 일단 잘 움직이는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취약한 사람이 있고요. 반대로 어떤 사람은 이제 자율적으로 혼자 이제 생활하는 거는 굉장히 잘하는데 타인하고 어떤 친밀감을 유지하는 거, 이런 걸 굉장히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런 내가 좋은 사람들하고 더 강하게 좋은 관계로 연결될 수 있을까? 어떻게 연결과 분리를 균형 있게 잡을까? 세 가지 방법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일단 관계에 대한 자신의 방식을 한번 체크해보고 수정하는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안정된 애착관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연결에 능하잖아요. 이제 제대로 어떤 자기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을 알고 배려하고 위해주고 이런 방법을 잘 아는 사람들은 사람들하고 사이가 좋죠. 그런데 이제 불안정한 애착 패턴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타인한테 너무 친밀하게 이제 막 그야말로 들이대는 경우 <laughs> 그런 경우 불편함을 주죠. 또 너무 이제 탁 물러서서 냉담한 경우에도 불편함을 주죠. 근데 이제 어렸을 때 어떤 형성된 애착 패턴이 굉장히 어른이 돼서도 이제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친밀도에 그렇게 영향을 많이 미친대요. 예를 들어서 그런 불안정한 어떤 애착관계에서 자랐다면 지나치게 집착하는 어떤 패턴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하고 이제 친한 사람들하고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굉장히 불안해하고, 그리고 소유욕도 강하고 거부당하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고 그럴 수가 있대요. 그럼 이제 상대가 질리는 거죠. 이제 연인도 가족도 동료도 친구도 너무나 지나치게 집착한다거나 뭐 그리고 사람에 대해서 막 소유욕을 가지면 그럼 관계가 건강해질 수가 없잖아요. 뭐 연인도 아닌데 친한 팀 동료가 이제 다른 팀 동료들하고 이제 밥 먹고 차 마시면 그것도 질투하는 사람. 그러면은 관계가 좋아지겠어요? 아니, 굉장히 그렇게 되는 이제 사람들은 아, 내가 이제 불안정한 어떤 애착 유형이구나, 이걸 알아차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확인하고 좀 건강한 방법으로 내 어떤 그런 애착관계, 애착 패턴을 좀 바꿔보자라는 게 이제 중요한 거죠. 알아차려야지 바꿔볼 수 있으니까. 바꿔보는 방법은 뭐 스스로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인간관계에 관련된 그런 여러 가지 책을 이제 정말 수양하듯이 정말 많이 읽어보고, 영상에서도 인간관계에 대한 어떤 그런 강의나 이런 것들을 많이 들으면서 자기가 이제 메모했다가 실생활에 어떤 적용해보는 어떤 그런 노력들이 대단히 많이 필요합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막 집착하는 형도 있지만 반대로 사람들하고 친해지는 거 자신 없어서 거절당할까봐 무서워서 처음부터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패턴도 있어요. 그래서 아예 관계 자체를 시도하지 않는 유형. 혹시 내가 이제 그런 유형이 아닌가? 그렇게 사람들한테 냉담하고 그런 관계에 대해서 거부하고 이러는 게 아닌가? 그런 것도 이제 불안정한 어떤 애착 유형이기 때문에 반드시 스스로 안정된 애착 유형으로 내 스스로의 성격을 좀 바꿔보려는 그런 관심을 갖고 노력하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뭔가 하면요. 진짜와 가짜 감정을 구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해나 추측을 하는 건 항상 관계에 나쁜 영향을 미치죠. 그 사람이 뭐 사소한 거 거절했다거나 갑자기 이제 짜증 확 냈다거나 그러면 이제 내가 이제 내 쪽에서 이제 확 물러나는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됐을 경우에 아, 뭔가 이제 굉장히 피곤한가 보다, 뭔가 안 좋은 일이 있나 보다, 바쁜가 보지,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나 자체가 이제 거부당했다고 생각하는 경우, 뭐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거야? 지금 뭐 내가 싫어진 거야? 이렇게 하는 거는 가짜 감정이거든요. 그냥 추측한 거잖아요. 팩트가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직장에서도 이제 동료가 어쩐지 나에 대해서 목소리 톤이 달라진 거예요. 그리고 유감이 있는지 인사도 잘 안 하고 뭐 그냥 좀 대면대면하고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저 친구가 왜 저래? 이렇게 하면서 나한테 그런 식으로 이제 대한다고 내가 느껴지니까 나도 그 사람을 대하는 게 굉장히 막 호감 어린 정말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보지 않게 되잖아요. 그러면 나도 뭐 그냥 표정 나빠지고 나도 대면대면하게 되고, 그럼 뭐예요? 관계가 더 멀어지는 거겠죠. 그런데 그런 어떤 이제 내 마음이 내가 저 친구가 내가 별론가? 왜 나한테 불만이 있어? 왜 저래 표정이? 라고 생각한 어떤 그런 오해나 어떤 그런 추측 이런 것 때문에 내 표정도 달라지니까 점점 더 이제 악순환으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럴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어보는 거예요. 뭐 요즘 뭐 내가 특별히 뭐 당신한테 지금 이렇게 뭔가 좀 서운하게 그렇게 한 게 있냐, 내가 이제 느끼기에 그렇게 느껴지는데 혹시 내가 오해라면 이제 풀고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 그러면 뭐 들어보고 싶다 라고 하는 건 바로 뭘까요? 그게 바로 소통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 추측하고 오해하지 말고 내가 이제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이게 팩트인가 아니면 나의 추측인가 판단해서 정말 추측이라고 그러면 일단 걷어내고 거기에 대해서 소통을 통해서 이제 팩트를 알아내는 그런 어떤 나의 어떤 인간관계에 있어서 그런 원칙들이 관계를 더욱더 친밀하고 그 다음에 이제 깨지지 않고 견고한 관계로 만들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바로 이제 우리가 이제 성숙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누군가와 와 가까워지는 거가 두려워서 막 물러나고 미리부터 막 우리는 오래가지 못할 거야, 나한테 실망할 거야 라고 생각, 배신당할 수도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경계하는 거, 이런 게 관계를 이제 방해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사실과 다른 어떤 가짜 감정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해나 추측 이런 부분이 막 다 이렇게 다 믹스돼서 그런 가짜 감정을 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관계에 있어서는 굉장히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진짜 감정, 가짜 감정 구분하고 오해나 추측은 하지 않고 언제나 사실을 기준해서 어떤 이제 사람들과 이제 대화를 하거나 관계를 맺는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 가지 더 볼까요? 세 번째, 또 어떤 건가 하면요, 혼자라도 나이스한 거예요. 그래서 친밀하게 지내고 우정 나누고 신뢰를 쌓고 배려하고 이런 관계가 이제 사람을 행복하게 하죠. 그러면서도 이제 건강한 거리를 유지하려면 나 혼자도 어떤 일도 잘 해내고 혼자 있는 것도 굉장히 행복해야 돼요. 그래야지 건강한 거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남한테 너무 의존하고 기대고 집착해서 혼자 있는 걸 못한다. 이렇게 되면 관계 자체가 굉장히 깨질 수가 있거든요. 그 사람들하고 이제 혼자서 잘 지내는 사람들은 남하고 친밀도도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게 균형감이 있는 거죠. 나 혼자서도 행복하게 잘 지내고, 그 다음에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행복하게 잘하고, 이런 균형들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니까 혼자서 휴일날 어쩌다가 한 번은 아침 겸 점심으로 어떤 가게에 가서 어떤 유명한 가게, 맛집 이런 데 이제 가서 혼자 브런치를 여유 있게 먹고, 거기서 이제 음악을 듣거나 생각을 하거나 메모를 하고 책을 보고, 그리고 이제 뭐 봄에 입을 바지나 뭐 티셔츠 하나 사러 어떤 가서 이제 골라서 뭔가 이제 쇼핑을 하고, 그리고 머리도 이제 봄이니까 가볍게 가벼운 색깔로 염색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저녁 때 카페 골목을 이제 어슬렁대다가 내가 좋아하는 집에 가서 혼자 어떤 이제 저녁 겸 아니면 뭐 내가 뭐 맥주를 한 잔 마신다든지 이렇게 해서 혼자 하루 종일 나 혼자 한번 지내보는 거예요. 아니면 뭐 커피나 이런 걸 다 이제 포트에 싸가지고 도서관에 가서 하루 종일 있는다든지, 아니면 뭐 나 혼자 드라이브를 간다든지, 아니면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그 뭐 한 서너 시간 동안 산행을 하려고 아예 딱 작정을 하고 배낭 메고 나오든지, 굉장히 자기가 좋아하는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결국에 어쩌다 한 번씩은 그렇게 혼자 하루 종일 지내보는 거, 이런 것들이 나를 성숙하게 하는데 대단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왜 혼자 있어야지만 어떤 이제 생각들을 내가 나한테 묻고 대답하고 어떤 이런 시간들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시간을 갖는다는 건 내가 내 일을 앞으로의 일을 계획하는 거에도 좋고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를 어떤 게 더 강화하고 돈독하게 하는 것도 그렇게 혼자 있는 시간을 지내본 사람들이 더 잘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나 그렇게 혼자 있는 거에 대해서 한 번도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시간을 내서 혼자 한번 있어보는, 혼자 한번 뭔가 잘 해보는 그런 어떤 시도들을 반드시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요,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두 가지 조건, 그 연결과 분리를 잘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응용하셔서 좋은 관계를 맺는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